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좀 조절할 건데, 조절은 어떻게 하냐면 우선, 우선 그 알이씨 명령을 이용해서 알이씨, 어, 우선 테두리선을 하나 그려요. 그래서 뭐 에이 쓰리를 그릴까요? 사이공에 이구칠로? 그래서 사이공에 골뱅이 찍고 사이공에 이구칠로 해서 이렇게 좀 키우시고 골뱅이 찍으셔야 됩니다. 이거 뭐 다 아시겠지만, 그래서 얘는 윤곽선이 되겠죠? 윤곽선. 윤곽선을 바꿔주시고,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표제란 있잖아요. 요것만, 어, 카피를 해서 이렇게 카피를 하셔가지고 여기다 갖다 붙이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만들어지는 거죠. 그래서 혹시 도형이 커지거나 그러면은 뭐 어거지로 막 끼워놓지 마시고 이렇게 좀 테두리선을 키우셔가지고 옮기세요. 그래야지 그리기가 훨씬 편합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정리하시면 되겠고요. 그럼 여기다 그릴게요. 그리고 다른 거 다 카피해 와야겠죠? 자, 어, 정면도, 평면도, 우측면도 순으로 그릴 거고요. 정면도는요, 그 오른쪽 하단, 오른쪽 하단 넓은 면을, 어, 거기를 기준으로 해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운데 직사각형 우선 그리시면 되겠네요. 알이씨 명령을 이용해서 이미지 클릭하시고, 그 다음 골뱅이, 가로가 백에 높이는 삼십사가 되겠네요. 그래서 알이씨 엔터 한 점 찍고 골뱅이 백 삼십사 직사각형 그려주시고, 그 다음에 요 센터 부분에, 어, 상단 중간 부분에 알 열여덟짜리 원이 그려주면 되겠네요. 원호 또는 원 그리시면 됩니다. 열여덟. 그리고 트림으로 잘라주시고요. 그러면 일 차 이제 보이는 면 완성됐고요. 그 다음 뒤쪽도 있어요. 사실 뒤쪽에도 형상이 있는데, 뒤쪽 같은 경우에는 알 이십이네요. 알 이십으로. 그럼 똑같은 위치에다 알 이십 한번 그려볼게요. 음, 요렇게 생겼네요. 지금 이렇게 생겼고 트림으로 자르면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. 그리고 가운데 알 십이가 또 있어요. 십이. 십이짜리 또 원을 그려주시고, 그 다음에 얘는 수직선 그리셔서 밑으로 내려주시고, 대략 이런 현상이 나오겠죠? 음, 요렇게. 요게 정면도 보이는 방향. 어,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왼쪽 날개. 날개 부분은, 어, 백육십사. 우선 백육십사만큼 벌려야겠네요. 양쪽으로.
그리고 가운데 중심선 하나 그려주시고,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나누기 이에서 백육십사 나누기 이, 팔십이, 팔십이 밀리미터만큼 옵셋 시켜주면 되겠죠. 오 엔터, 팔십이 엔터. 그래서 오 엔터, 팔십이 엔터 하셔가지고 왼쪽 하나, 오른쪽 하나 복사해 주시고, 그 다음에 거기 기준으로 해서 십삼 밀리미터만큼 또 띄워주셔야겠네요. 십삼 밀리미터. 음, 그래서 오 엔터, 십삼 엔터 하셔가지고 또 오른쪽, 그 다음에 또 왼쪽 바깥쪽으로 한 번씩 더. 그리고 높이는 십이 밀리미터네요. 이게 십이 밀리미터짜리 바닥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얘를 십이 밀리미터만큼 띄워주십니다. 이렇게 띄워주는 거죠. 위쪽으로. 그러면은 얼추 또 형상 다 완성됐고요. 트림을 잘라버리시면 되겠죠. 음, 여기까지. 그래서 정면도는 여기까지네요. 여기까지고요. 그 다음 요 세 개의 선은 중심선. 그 다음에 엘이엔 기능 이용하셔가지고 삼 밀리미터만큼 늘려주시고, 그 다음 여기 중심선 또 표시해 줘야겠네요. 가운데 중심선. 음, 이런 식으로 묘사해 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는 절단해야 돼, 그죠? 절단. 자, 절단을 봅시다. 절단은 위쪽은 절단, 여기, 여기, 아, 여기 가운데는 절단 안 할게요. 절단 안 하고 할까요, 절단? 절단 할까 말까. 하여튼 요거는 좀 가운데는 약간 보류하고 여기 왼쪽 또는 오른쪽에만 절단을 진행할게요. 절단하려면 우선 에스피엘로 해가지고 에스피엘, 에스피엘로 해서 spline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, 어, 자유곡선 하나 그려주시고요. 트림으로 잘라주시고, 그 다음에 얘는 빨간색 선이에요. 어, 빨간색이란 뜻은 뭐냐면 굵기를 가볍게 얇게 얇게 해달라는 뜻이고, 그리고 여기 구멍, 구멍이 몇 파이냐? 십육 파이니까 한쪽 방향 팔 밀리미터씩, 팔 밀리미터씩 간격을 띄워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해칭.
자, 마지막으로 해칭을 진행합니다. 해칭은 안시 삼십일. 추가점을 이용하셔가지고 여기, 여기 하나, 여기 둘, 이렇게 해서 해칭을 진행하시면 돼요. 여기가 구멍이 뻥 뚫렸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, 그래서 정면들은 우선 여기까지 그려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치수 기입할 때, 어, 정밀, 그러니까 끼워 맞춤 공차, 끼워 맞춤 공차를 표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동그라미 펴놓은, 쳐놓은 것 중에는 여기 해당되는 건 없어요. 요거는 이제 건너뛸게 다 일반 치수니까. 그래서 끝났으면 이제 엑스엘 엔터 하시고 이제 V 엔터. 그래서 X, 잠깐만요. 요거 좀 조절 좀 하고요. 조절 좀 하고. 음. 다시 했으면 이제 엑스엘 엔터, V 엔터 하시고 이제 보조선 쭉 그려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정면도 완성시켜주고요. 이어서 이제 평면도 갑니다. 평면도는 수평선 하나 그려주시고, 그 다음에 폭이 육십팔 밀리미터, 오 엔터, 육십팔 엔터 하시고, 육십팔 밀리미터짜리 옵셋선을 그려주시고, 그 다음 트림으로 해서 잘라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마무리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얘는 무조건 가운데 중심선 그려놓고 시작하셔야 돼요. 중심선 그려놓고 얘를 가지고 기준 잡아서 해야 되니까. 우선 원 먼저 그릴까요? 어, 여기 지금 요 선이 중심선이죠, 지금. 얘도 중심선. 두 개는 중심선에 해당되고, 이 중심선 기준으로 해서 원을 그립니다. 우선 첫 번째 원은 십육짜리 원, 두 번째 원은 알 십삼짜리 원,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고요.
그 다음에 요 라인과 지금 대각선으로 붙어야 되죠. 요거 이제 기억나시죠? 이게 뭐냐면 이제 라인 명령 이용하시고 Shift 키를 이용해서 탄젠트 접점을 잡아가 진행하는 거죠. Shift 키 이용하시는 거. 그래서 라인 명령어 찍고 그 다음에 Shift 키 누르고 접점, 그 다음 원 클릭, 그 다음에 끝점 클릭, 이렇게 선 하나 그려주시고요. 얘는 요거 하나만 그려주시면 돼. 나머지 다 대칭 복사 엠아이. 그래서 엠아이로 해가지고 대각선 찍고 일 차 대칭 복사, 그 다음에 트림으로 다 잘라줍니다. 자, 트림으로 안 잘라지는 것들은요, 다 지워버리시고요.